여러분, 제가 갑자기 궁금한 점이 하나 생겼어요. 남성 뷰티 시장에서 거의 제일 큰 기업 중에 하나가 비레디잖아요. 응? 제가 평소에도 비레디 제품을 엄청 잘 쓰고 있는데, 그 중에서 처음에는 제가 쿠션 위주로 많이 썼었거든요. 특히 저는 이제 촬영할 때나 그럴 때는 무조건 이제 쿠션을 바로 촬영했었는데, 제가 여름인가 때부터 트루톤 로션이 새로 나왔잖아요. 트루톤 로션이. 그때부터는 계속 거의 쿠션을 거의 안 쓰고 트루톤 로션 위주로만 계속 썼거든요. 응? 진짜 좋아. 둘 다 진짜 커버 잘 되고 진짜 잘 쓰고 있었는데, 갑자기 궁금한 점이 뭐가 더 나을까? 응? 같은 비레디 제품인데도 어떤 게 더 나을까? 갑자기 이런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응? 좋아 좋아 좋아. 자, 보자 보자 보자. 아, 보자 보자. 아, 오케이. 네, 이렇게 지금 두 개 있잖아요. 이건 쿠션이고 이건 트루톤 로션. 제가 거의 요즘은 이것만 쓰고 있었거든요. 지금 거의 이거는 지금 두 통 넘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이전에 계속 잘 사용했던 이 쿠션이 좋을지 트루톤 로션이 더 좋을지 궁금해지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이 두 개를 조금 한번 비교해 볼게요. 전 지금 얼굴 오늘 씻고 와가지고 선크림까지만 바르고 아무것도 안 발랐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수염 자국도 굉장히 지금 제모 중이니까 수염 자국도 지금 굉장히 골 때리게 나 있고, 심지어 오늘 면도 하고 온 거야. <laughs> 한쪽은 트루톤 로션, 한쪽은 쿠션 이렇게 바를 생각이거든요. 오히려 좋아. 어? 반씩 수염이 남아있어. 딱 여기 인중을 기점으로 여기 이렇게 이만큼 여기랑 여기를 수염 있고 여기랑 여기 수염 있으니까 보여드리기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쪽에 지금 보시면 일단 트러블 자국 같은 게 지금 살짝 붉게 남아있긴 하죠. 이거는 트러블 제가 흔적 관리하고 있는 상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국 조금 있어요. 이런 것들을 이제 얼마나 잘 잡아주는지 한번 따져봅시다 오늘. 응? 쿡 찍어. 쿡 찍잖아. 이걸 이제 옆에 사이드에다가 조금 덜어내요. 한두 번 정도. 그리고 이거를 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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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 살짝 묻어나는 게 보이긴 하죠. 살짝. 이거를 겁나 두드리는 거야. 어렵지 않아. 코랑 블랙헤드 이쪽은 쓸어 내려. 쓸어 내리면 돼. 이게 남성들이 쉽게 사용하게 만든 거라서 커버력 자체가 막 엄청나게 막 티나게 그렇게 돼 있진 않아요. 그래서 수염 같은 경우는 쿠션만으로는 이렇게 뭔가 제대로 커버가는 안 되긴 해요. 그래도 여기 색깔이랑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연해지긴 했지. 여기 트러블이 조금 더 보이고, 조금 더 연해진 건 있어. 완벽하게 이제 안 보일 정도로 커버가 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커버는 됐단 말이에요. 여기 얼굴 붉은기랑 수염 자국 보이죠? 여기는 수염 자국이 조금 더 연해, 여기보다는. 그리고 트러블 자국 같은 거, 흔적 같은 거 방금에 찍은 거랑 또 보여드리면 조금 연해지긴 했어요. 아예 처음 해보는 남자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두드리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 거지. 그래서 이제 진짜 진짜 남자들을 위해서 엄청 쉽게 바를 수 있도록 만든 게 이 트루트 로션이란 말이죠. 여기도 똑같이 반만 바를게요. 펌프를 그냥 딱 쫙 해서, 원래 이거 한 펌프 양이 얼굴 전체에 바르는 양이긴 하거든요.
이걸 그냥 이렇게 여기 살짝 색이 보여. 약간 누리끼리한 색이 보이지? 이게 제 피부색이랑 딱 이제 합쳐지면서 커버가 되는 건데, 이게 약간의 단점이라고 하면 얼굴이 약간 수분감이 부족하거나 그랬을 때 이렇게 살짝 밀린단 말이에요. 어? 이거의 단점을 보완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이제 수분 선크림 있잖아요. 좀 촉촉한 것들, 그런 것들이랑 섞어서 바르면 진짜 잘 발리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밀리는 거 걱정할 필요가 1도 없어요. 발림성도 훨씬 더 좋아지는데, 저 어쨌든 이렇게 다 발라놓은 상태에서 먼저 비교를 해보면 여기도 어느 정도 커버는 어느 정도 됐어요. 그치? 트루톤 바르기 전이랑 후랑 봤을 때 트러블 자국이나 이런 게 확실히 커버가 되긴 했단 말이에요. 수염 자국도 보시면 커버가 좀 더 됐어. 근데 처음에 비교했을 때 수염 색이 좀 비슷비슷했었잖아요. 근데 여기가 조금 더 진하게 느껴지지, 트루톤 로션 바른 자국이. 그래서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트루톤 로션보다는 쿠션 자체가 커버력 측면에서는 조금 더 높은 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발랐을 때 그 편리함, 그 편의성은 트루톤 로션을 이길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냥 선크림까지 바른 다음에 그냥 로션 바르듯이 쓱쓱쓱 문지르면 그냥 다 발리잖아. 얼마나 편해. 근데 커버력만 따졌을 때는 쿠션이 조금 더 근소한 차이로 좀 더 앞선다. 그리고 사실 제가 이렇게까지 1대1로 비교해 본 적은 없었는데 지금 보니까 쿠션 바른 쪽은 살짝 조금 더 매트한 느낌이 있어. 조금 더 기름기랑 이런 걸 좀 잡아준 느낌이 있고, 여기는 조금 더 광이 더 보이죠. 여기 조금 더 광이 느껴지고, 여긴 조금 더 비교적 매트하다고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다 따져봤을 때 트루톤 로션 쪽이 이제 편의성이나 편리성에서는 조금 더 우수하고, 대신에 이제 양 조절을 잘못했을 때 약간 좀 뜰 수도 있다는 점은 좀 참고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반면에 쿠션 같은 경우는 이제 커버는 조금 더 좋은데 얼굴이 조금 더 매트해진다. 그래서 조금 더 봤을 때 트루톤 로션 자체를 발랐을 때는 조금 약간 수분감이 느껴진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로션이랑 이제 파운데이션이랑 이제 선크림이 다 섞인 거다 보니까 좀 더 자연스럽긴 해. 근데 이제 쿠션 쪽은 뭔가 발랐구나, 응? 피부 커버를 조금 했구나, 뭘 좀 발랐구나 라는 게 조금 티가 좀 나긴 해요. 쿠션 아무래도 조금 더 티가 나. 트루톤 로션은 이제 반면에 이제 조금 살짝 윤기도 나고 자연스럽게 되니까 그냥 로션만 발랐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커버는 잘 된단 말이에요. 잘만 바르면. 그러니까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는 이제 뭔가 좀 더 커버보다 조금 더 자연스러움을 조금 더 추구한다 생각을 하면 저는 이제 트루톤 로션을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 이거 양 조절은 사실 쉽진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 가지 진짜 꿀팁을 드리자면, 이것만 로션이라고 해서 진짜 로션처럼 막 펌프 엄청 많이 쓰지 말고 딱 한 펌프가 얼굴 이렇게 다 쓸 수 있는 정량이거든요.
딱 한 펌프랑 똑같이 그 1대1로 비율로 선크림을 같이 섞어버려. 잘 섞어버리면 얼굴이 진짜 부드럽게 잘 발리거든요. 그 다음에 다 바르고 나서 톡톡톡 얼굴 다 쳐주는 거야. 흡수가 좀 되게. 그러면 이제 끝이야. 그렇게 바르면 진짜 얼굴 뜨는 거 걱정 1도 할 필요 없이 얼굴이 진짜 잘 발릴 거니까 저는 진짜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면 트루톤 로션을 좀 추천드리고, 나는 이제 피부 화장한 거를 조금 티가 나도 되는데 조금 더 이제 커버가 되는 걸 원한다 하면은 이제 그럴 때는 이제 쿠션을 쓰는 거를 전 추천드릴게요. 근데 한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이제 이거 둘 다 완벽하게 커버가 안 되잖아요. 오브제 컨실러 있거든요. 이 친구로 이제 나머지 이제 수염 자국이나 막 붉은기 조금 더 짙은 데들 있잖아요. 유독 짙은 데들 여기 콕 찍어 바르고 나서 이게 그냥 문질러서 딱 흡수시켜주면 감쪽 같아. 피부 안 좋은 거 아무도 모르고 트러블 난 거 아무도 몰라. 진짜 막 이렇게 뚫어져라 막 보지 않는 이상 몰라. 진짜 남자들은 사용하기 정말 좋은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비레디가 잘 나가는 이유가 있어. 남자 브랜드에서 거의 지금 탑을 유지하는 이유가 있어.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좋은 영상, 즐거운 영상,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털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보니까 여기 지금 이쪽이 쿠션 바른 쪽이고 이쪽이 트루톤 로션 바른 쪽인데 확실히 이쪽이 조금 더 매트하다 그랬잖아요, 쿠션 쪽이. 그러니까 마스크에 묻어나는 게 확실히 적어. 근데 반면 트루톤 로션은 조금 더 수분감이 느껴지고 촉촉하니까 이게 마스크에도 묻어나는 게 조금 더 많네.
이런 차이도 있으니까 참고해보세요.